어떤 수열의 일반항 얘인데 그거를 다 더하면 얘라는 거를 귀납법으로 증명하래요. 귀납법 뭐 처음 넣으면 당연히 성립하는 거고, m일 때 여기에다가 m을 넣은 거죠. 그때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면은 m 플러스 성립하는 걸 밝히면 되는 거죠. 그럼 요걸 밝히면 되는데 요만큼 얘가 얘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제 요만큼은 이게 되는 거죠. 시그마 k가 1부터 m까지 ak가 되는 거고, 그럼 요 시그마를 비교해 보면 여기서 같아지려면 이 m 플러스 1을 넣은 항, 그게 얘겠죠. 그래서 요만큼 얘가 지금 a의 m 플러스 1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은 여기 a에 나온 여기 일반항식에다가 m 플러스 1을 여기 넣고 계산한 게 얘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m 플러스 1 넣으면 얘고, 빼기 1에 여기에다가 m 플러스 1, m 플러스 1을 넣으면, 그러면 가에 들어갈 식 여기는 2의 m 플러스 1 곱하기 m이라는 거 알겠나요? 여기 m 플러스 1, m 플러스 1 넣은 거요. 그리고 여기 m 플러스 1 넣으면 얘, m 플러스 1 넣으면 얘, 이렇게 나왔었던 거죠. 맞죠? 그래서 가는 얘고, 그리고 요거랑 요걸 합쳤더니 얘래요. 근데 얘를 좀 가만히 살펴보면은 가가 얘잖아요. 전개했다 생각해보세요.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면은 요거 마이너스 이게 생기는 건데 그게 얘랑 똑같은 거죠. 맞죠? 전개하면 이게 사라지는 거죠. 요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라지고, 그 다음 여기도 볼게요. 여기 마이너스 m제곱은 얘랑 얘랑 관련돼 있는 거잖아요. 요거랑 관련돼 있는데 여기 추가로 마이너스 1제곱은 2분의 1이 더 곱해진 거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요게 여기에 2분의 1 요렇게. 그러면은 2의 마이너스 m제곱으로 묶으면 2분의 m에다가 마이너스 m 마이너스 1 그거 합치면 요거 딱 나오죠. 그러면은 여기 들어갈 식은 아까 전개하면 얘는 사라졌을 거고 그냥 이거 두 개 곱한 게 얘잖아요. 어이없는 문제죠. 그래서 가는 아까 그대로 2의 m 더하기 1 곱하기 m일 거고, 나는 그냥 얘겠죠. 얘 계산하고 나면은. 그래서 얘는 2의 2m 더하기 2잖아요. 끝났네요. 가나에 알맞는 식이 각각 이렇게 나온대요. 그러면은 가에 알맞는 식에다가 3을 넣으래요. 그럼 m자리 여기 3, 3 넣으면 그 식은 2의 4 곱하기 3 분의, 그리고 나에 알맞는 식 m자리에다가 7을 넣으래요. 7. 그럼 14 더하기니까 16이죠. 2의 16제곱. 그럼 얘는 2의 12제곱분의 2의 16제곱 나누면 2의 4제곱. 정답은 16, 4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